정권 붕괴와 행정 시스템 마비. 중앙집권적 통제 시스템과 배급제가 중단. 식량 생산 유통 배급이 마비, 주민들의 기본 생계 유지가 불가능해집니다. 농업 생산 붕괴. 농업 기반이 약한 북한은 농기계, 비료, 연료 부족으로 생산량이 급감합니다. 공급망 붕괴와 시장 혼란. 도로, 철도 등 물류 인프라가 마비, 식량 유통이 중단. 장마당이 붕괴하거나 물가가 폭등해 식량 접근성이 사라집니다. 식량 가격 폭등과 사회 불안. 제한된 식량 자원으로 가격이 폭등하고 빈부격차가 심화. 식량을 둘러싼 약탈, 범죄, 지역 간 충돌이 발생합니다. 대규모 난민 발생. 기아와 생존 위기로 중국, 한국 등 인접 국가로 탈출을 시도. 난민 유입으로 주변국의 경제사회적 부담이 가중됩니다. 국제사회 인도적 개입. 국제기구와 주변국이 인도적 지원을 시도하지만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지원이 효과적으로 전달되기 어렵습니다. 지역 안보 위협. 무장 집단이나 군부 잔당이 식량과 자원 확보를 위해 충돌. 국경 지역에서의 무력 충돌과 범죄 증가로 한반도 전체 안보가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